조직스토킹 피해자가 심리적 외상을 극복해가는 여정, 가족의 그림자 속에서 찾은 회복의 희망. 조직스토킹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혹시 그들만의 특별한 연애와 사랑의 드라마라고 생각하신다면 어서 그 생각을 접어주세요. 오늘 우리는 조직스토킹이라는 기괴한 시스템 속에서 피해자와 가해자의 관계를 한번 비춰볼까요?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 집착을 보이지만 피해자는 이들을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는 사실. 아이러니컬하게도 이 관계는 그들의 의존성에서 웃음을 자아냅니다. 조직 스토킹의 기괴한 세계. 조직 스토킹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지속적인 감시와 괴롭힘을 통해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이 시스템은 마치 고백과 독소의 연극을 연출하는 듯합니다. 먼 발치에서 감시하고 피해자가 특정 장소에 도착할 때 마다 준비된 한입거리에서 자신들의 조롱을 타락하게 내뱉는 가해자들. 마치 우리의 사랑은 특이하니까라고 말하는 듯합니다. 이러한 집단은 마치 성격이 고정되어 있는 연애 시트콤의 캐릭터들처럼 행동합니다. 피해자는 아무런 관심이 없는데 그들은 집착하며 피해자를 따라다니고 과거의 인연처럼 의도적인 감정을 드러내는데요. 아니라면 그들이 상상한 기묘한 관계에서 존경받고자 하는 자아도 있었던 것일까요? 희화화된 집착과 코미디의 충돌. 이들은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타며 피해자의 일상에 들어오고 마치 자신이 피해자의 삶의 주인공인 것처럼 행동합니다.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라며 어이없이 억지로 만든 스토리에 빠져들어 있죠. 이 얼마나 웃지 못할 일입니까? 마치 사랑에 빠져 쓰러지는 연극 속 인물처럼 불쌍한 모습입니다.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정작 피해자는 이 모든 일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는데 왜 그들은 그렇게 끊임없이 집착할까요? 그 의존성은 가해자 스스로 이해할 수 없는 광적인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강한 코미디의 요소가 담긴 이 풍경 속에서 그들의 억지 손잡기가 낯선 관객들에게 통쾌한 비웃음을 자아내죠. 더 큰 그림 시스템의 주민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